반가워 형들, 코인유니브야. 지금은 삼월 삼십일 오전 한 시이고, 아, 결국에는 내가 일단은 틀렸어. 어, 깔끔하게 인정하고 들어갈게. 여기서 난 숏이 시원하게 이런 식으로 떨어질 줄 알았거든. 근데 오히려 오늘 다시 이십팔 점 팔 케이 근처 라인을 try 하는 거 보고, 아, 내가 이거 완벽하게 틀렸구나 라는 걸 인정했어. 일단은 내 오프 채팅방에서는 미리, 어, 이 구간에서 내, 어, 숏 관점이 틀린 것 같다. 숏 관점을 폐기하고 롱 관점으로 보는데 돌파 매매를, 어, 기점으로 한번 봐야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 지금, 어, 비트코인은 굉장히 중요한 라인에 있는 것 같아. 어, 일단 이 상승에서 거래량이 생각보다 크지 않았어. 이 하락에서 나왔던 거래량 볼륨보다 이 상승에서 나왔던 거래량 볼륨이 아직 크지 않아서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어? 이거 이제 시작인 건가? 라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들었어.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짧게 기간 조정 주면서 상승으로 가려는 그런 그림으로밖에 안 보이거든. 어, 근데 이게 조금 요 위에서 노는 기간이 조금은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 어, 일단 나스닥도 상당히 잘 올라가지고 있어서 일단은 이번 상승에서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나스닥 상승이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 만약 여기서 나스닥이 힘을 더 내줘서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이 고점을 뚫고 올라간다면 비트코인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일단은 상승을 하면서 비트 도미넌스를 굉장히 빨았어. 근데 그래서 어, 내가 왜 상승, 어, 하락 관점을 폐기하고 상승으로 돌아섰냐, 두 번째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도미넌스에 있어. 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어, 도미넌스를 잘 빠네? 이러면 더 올라가서 거의 진짜 도미넌스 오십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겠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지금 갑자기 빡 든 거야. 어, 지금 도미 저항선에도 있는 지금 그런 구간이긴 한데, 일단은 음, 상승에 관련해서 이제 좀 어떤 힌트가 되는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알트도 또 같이 어느 정도 상승을 해준 모습이지. 어, 일단 이더 상승과 특히 리플 상승이 이번에는 좀 주요한 원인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 지금은 상승하고 나서의 어떤 숨고르기 단계에 있는 것 같아. 어, 한 시간 봉에서는 과매수로 들어갔고, 이거는 이제 아직 과매수 네 시간이나 여섯 시간, 그리고 일봉에서는 아직, 어, 과매수에 들어가지 않은 상황이야. 과연 일봉에서 divergence를 쌓으러 가는 건지 아니면 그걸 뚫고 더 상승이 나오는 건지는 일단 오늘 새벽 빠르면은 진짜 일봉 바뀌기 전에 결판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일봉 끝날 때까지 이 구간에서 횡보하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어, 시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피보나치 상으로 일단은 뭐 여러가지 라인을 볼 수 있겠지만 삼십 케이 일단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씨엠이 갭이 있, 아, 이전 저항대가 있는 삼십이 케이, 그리고 씨엠이 갭이 있는 삼십오 케이까지 어, 상승으로는 볼 수 있는 구간이야.
어, 여기서 당장 롱을 치는 거는 조금 효율이 안 좋을 수도 있어. 돌파하고 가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굳이 롱으로 들어가겠다. 난 개인적으로 만약에 여기서 올라가면은 더 이상 탈기 안 줄 것 같아. 여기서 올릴 거면 이런 식으로 올리지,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올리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탈 거면 지금 타야 돼. 어, 지금이 기회고, 아니면 아, 도저히 여기서 롱은 안 쳐진다. 그러면은 이제 돌파 이십팔 점 팔 케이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롱을 쳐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꽤 남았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롱을 조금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내 생각이야. 청산맵으로 봤을 때는 하락 구간에 청산 물량이 많이 남아있지만 상승에도 많이 쌓여있고, 이제는 삼십삼 케이 구간이나 삼십일 케이 구간을 봐야 되는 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알겠지만 씨비디에서 지금 매수벽이 사라졌어. 난 이게 제일, 어, 한, 한 가지 포인트라고 생각해. 이 많은 매수벽을 사라졌고 설마 시장가로 긁으려고 일어나? 약간 이런 의문이 들어. 어, 보라고래도 슬슬 매수하는 중이고, 빨간고래는 매수 유지 중, 갈색고래는 지금 현재, 어, 잠잠한 상황인데 언제든지 매수에 폭발한다면 얘네들도 따라서 매수가 크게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뭐 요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지금 구간에, 어, 잘 지켜주느냐, 그리고 횡보가 얼마 정도 이어지느냐, 그리고 나스닥은 상승할 수 있느냐, 뭐 요런 부분들 같이 확인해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 난 일단은 롱으로 관점을 바꿨어. 어, 일단 이 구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마지노선이 딱 요 구간이야. 근데 난 이 구간까지 안 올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음, 상승으로 가는 그런 그림으로 한번 같이 보자고. 그래, 다 같이 파티했는데 나 혼자 숏 잡고 죽을 순 없지. 다 같이 롱 잡고 같이 죽자, 죽더라도. 아, 그리고 비트겟 사용하는 사람들 중에서 셀퍼럴 오십 퍼센트 받고 싶다 하는 사람들 있으면 또 많이 이용해줬으면 좋겠어. 고마워.